네, 그 우리가 지난 회기에 이어서 계속 그 교계 연합위원회는 존속을 하고 그대로 추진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연합기관이 하나가 돼서 한 목소리를 내는 것이 바람직하다. 어, 저는 어, 더 멀리 이, 그 포괄적으로 생각, 아, 생각을 좀 더 확대해서 캐나다나 호주처럼 전체 기독교가 거기는 하나로 캐나다 어, 연합 기독교 이렇게 호주 이렇게 하나가 된 것처럼 엔씨씨까지도 결국 다 한, 한국교회 울타리 안에서 하나가 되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같은 성경, 같은 찬송을 쓰는 다, 단일 민족인데 이게 많은 교파 또 연합단체가 있어서 갈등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어떻게든지 하나됨을 이루어서 서로가 진보와 보수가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가 필요한 것을 협력하면서 한국 교회가 한국 사회를 위해서 공헌하는 길을 마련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연합사업, 교계 연합 그 기관 연합의 추진은 계속 진행할 겁니다. 워낙 지난 회기 때 정관 개정이 다 됐습니다. 정관이 다 됐고 사실 이번에 총회 때 추인만 받으면 되는데 어 조금 그 파행적으로 총회가 진행된 부분 때문에 진행이 안 됐는데 지난번에 이미 다 통과된 정관을 임시총회를 열어서 다시 추인만 받으면 다음 회기 때부터는 다시 원래 모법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처음부터 한교총이 만들어질 때 이 연합기관의 대표가 누가 되냐 그것 때문에 늘 갈등이 있었기 때문에 가군, 나군, 다군에서 이제 순번제로 하도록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원칙대로 쭉, 지금까지 쭉 내려왔고 지난 회기 때 다시 그, 그걸 재확인했는데 총회 때 인준만 못 받은 겁니다. 그래서 그 사항은 임시총회를 열어서 인준을 다시 받으면 그냥 다시 원래 모법대로 다 가리라 생각을 합니다. 예. 일단은 그 튀르키예 지진 사건은 바로 어, 엊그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그것도 우리 한교총에서 워낙 이 재난대책위원이기 때문에 어, 한교본과 협력해서 우리가 어떻게든지 그 어, 재난 현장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대책을 세우고 또 추진할 계획이고요.
예수상건립에 대해서는 저는 전혀 몰랐고 또, 또 뉴스 보도를 통해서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기독교 이름을 빙자해서 어, 들어오는 많은 그런 잘못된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추진하는 것은 어, 우리가 단호히 한교총 차원에서도 그런, 그런 것은 교계 정화 차원에서도 어, 그런 일이, 일이 생겨나지 않도록 대책을 세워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또 한국 교계가 그러한 일에 휩쓸리지 않도록 어, 우리 자체적으로 그런 어, 대책을 세우는 것이 각 교단마다 세워서 그, 그 대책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교총에서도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정식 아직 의제가 안 올라왔기 때문에 의논 안 했지만은 기독교 이름이 그렇게 도용돼서 그런 잘못된 일을 가는 것은 철저하게 반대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런 면에 있어서도 우리가 다음 에, 에, 이번에 때 그런 내용을 다루어서 앞으로 자체적으로 그런 어, 대책을 세우고 기준을 세우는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대책위원회를 우리가 우선 한교총 내 대책위원회 양쪽 다 특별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특별위원회에서 그 일을 추진하도록 하고, 저출산 문제는 이제 한국교회 각 교단과 같이 컨소시엄을 해서 어, 어떻게 그 우선 교회에서부터 그 저출산 해결을 위한 캠페인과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대책이 무엇인가를 연구를 해서 시행할까 생각합니다. 물론 이것은 어, 정부의 정책이 먼저 확고하게 서 있어야 거기다가 우리가 같이 보조를 맞춰서 갈 수 있는데, 일단 우리가 앞서서라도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일들을 어, 펼쳐나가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희 교회 같은 교회에서는 벌써 한 십 년 전부터 그 이제 출산 장려금 제도를 갖다 시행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로 인해서 도움을 받는 분들은 굉장히 고마워하고 있고, 또 우리나라에서 어, 유일하게 이 점 영이 넘은 곳이 영 점 칠사인데 이 점 영이 넘은 지역이 해남군인데, 해남군에는 지금 아이가 태어나면 삼백만 원을 어, 이십 개월 동안 십오만 원씩 주고 플러스 여러 가지 많은 육아에 대한 혜택을 주기 때문에 해남군의 이제 출생이 전국 일 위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지를 가지고 지자체와 같이 협력을 한다면, 어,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그 실마리를 찾지 않겠다고 생각하고, 트라우마 센터도 트라우마 위원회를, 어, 설치해서 그 위원회에서 적극적으로 이 트라우마 운영에, 에, 모든 것을 진행해 나가려고 합니다. 진행되는 대로 나중에 또 보도드리겠습니다.
그 차별금지법에 대한 근본적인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리나라의 인권을 보장하는 이미 스물세 가지의 법이 이 제정되어 있습니다. 그 스물세 가지 법의 모든 것이 다 커버가 되어 있어서 성별로나 또 어떤 그분의 지위라든지 장애를 가졌든지 안 가졌든지 모든 면에 있어서 똑같이 인권이 존중된다고 되어 있는데, 차별금지법은 특별히 성소수자들의 권리만을 극대화해서 그것이 침해받을 때 침해를 준 사람, 피해를 준 사람들에게, 가해자들에게 징벌적인 요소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역차별법이기 때문에 저들이 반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기존 법으로 다 돼 있는데 본인들이 굳이 차별되고 있다고 하는 말을 해서 차별금지법을 만들어 놓음으로 말미암아 예, 다수가 역차별을 받는 그런 법은 우리 시대 사회에 맞지 않는데, 여러 가지 노력을 통해서 그걸 그 우리 기독교가 앞장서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집요하게 계속 여러 가지 다른 내용의 모습을 갖고 그걸 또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또 시도해서 예, 이 지금까지 이 그 차별금지법의 갈등이 계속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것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계속될 겁니다. 그 이 대업이 미, 미흡한 것이 아니라 그분들이 이 지금 뭐 누구는 삼십만이라고 누구는 백만까지 보는데 대한민국에 같이 존재하고 있으면서 그들 스스로가 어, 차별받고 있다고 주장하는 어, 이러한 그 금지법에 대한 시도는 계속 나오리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나 분명히 말씀드릴 것은 현재 있는 인권법으로 모든 것이 보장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소수자들만을 위한 특별법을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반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렇고요. 어, 둘째로는 그 더블유씨씨 문제는 그 이제 한국교회 보수 진보의 해석의 문제인데, 어, 이것은 우리가 서로가 그 진짜 이슈가 되는 문제에 대해서 신학적인 대화와 이해와 노력을 통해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현재로 우리가 외적으로 드러나서 문제가 됐다고 문제가 된 내용이 실제로 사실과 다른 내용도 있고, 또 이것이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보수성, 우리나라 한국 기독교 한 팔십 퍼센트가 보수성이라고 생각하는데 보수적인 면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들이 이제 더블유씨씨 진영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이슈가 된 겁니다. 그래서 그건 이제 앞으로 더블유씨씨와의 신학적 대화를 통해서 풀어야 될 숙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 교회는 어, 한민족, 우리 단일민족으로 같은 성경 같은 찬송을 쓰는 유일한 국가이기 때문에 미국만 가도 감리교 찬송가 다르고 장로교 찬송가 다르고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교총이 중심이 돼서 한국교회 전체를 아우르고 함께 진보와 보수 대화해 나가면서 그런 숙제를 풀어나가는 것이 우리, 우리의 주어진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교총은 한국교회의 연합입니다. 그 연합에는 신학을 서로 달리할지라도 그 신학적 입장을 존중하고 한국교회가 연합해서 나갈 그 일들을 우리가 제시하고 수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교총의 신학적 입장을 갖다가 다루기 위해서는 또 그런 절차를 통해 가지고 그 절차를 밟아서 한교총에서 신학적 부분을 어디까지 우리가 다룰 수 있는 것인지 그 부분은 우리가 검토해 보아야 될 것이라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자님께서 말씀하셨던 부분은 신학적 입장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대사회적인 입장이라든가 정치적 입장에 대해서는 우리 한교총에서 그 부분을 다루기는 어렵다 보여집니다. 그 신학적 부분이, 부분은 신학적 부분에서 한교총에서 신학적 부분을 어디까지 우리가 검토할 것인가, 그런 부분은 우리 한교총 안에서 다뤄야 될 부분이라 보여지는데, 현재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교총 안에는 제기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교총 스스로가 신학적 부분을 어디까지 우리가 다룰 것인가 하는 부분과 그 다음에 제기되지 않았던 문제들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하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그것은 검토해 보아야 될 부분이라 보여집니다.
어, 아까 못 들으셨는데 우리가 대화 대상에는 엔씨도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한 건데 이제 그것에 대해서 질문하신 거고요. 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원래 처음 창립해서 정관을 만들었을 때 삼 인 대표, 공동대표 제도를 만들면서 이사장 제도를 만들어서 이사장이 사실 모든 공식 행사에는 대표성을 갖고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 인 대표라고 하면은 이사장에게 권한을 준 것인데, 네, 그것이 지난번 그 정관 때 일 인 대표, 이 인 공동대표로 용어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지난번 회기 때 다시 그 용어를 처음 용어로 다시 바꿔서 삼 인 공동대표 체제에 일 인 공동이사, 일 인 이사장이 대표성을 가진다. 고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건 이해의 문제지, 예, 그것은 제가 보기에는 대표성을 누가 갖고 있느냐. 그것은 모든 공식 행사에서는 이사장이 참석한다. 그럼 결국 일 인 대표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모든 회의는 삼 인 공동체, 삼 인이 공동적으로, 어, 의견을 합의해서 진행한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옆에 두 분 대표장 모시고 있지만 같이 셋이서 완전히 백 퍼센트 동의된 상태에서 뭐가 진행되기 때문에 그건 아무런 문제가 아닌데, 지난번에 조금 그 누가 일 인 대표냐 그 문제 자체가 원래 이 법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데서 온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같은 개념인데 이제 그걸 해석하기 나름인데요. 이사장이 결국 대표성을 갖고 있다 그런 말씀드립니다. 예. 그, 그건 잠깐 우리 같이 점검 계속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자, 계속 뭐 주고받고 논의할 내용은 아닌 것 같고요.
예.
그 한교총의 기본 정신이라고 얘기할 때 첫째가 교단 중심이고요. 그래서 회원 교단이 교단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가 현직 총회장 중심입니다. 그래서 현직 총회장님들, 교단장님들이 대표성을 갖고 활동하신다. 세 번째가 공동 리더십입니다. 아마 이 세 가지 정도가 한교총 설립할 때 설립 정신이 아니었는가. 또 이제 정관 전문에 나와 있는 그런 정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우리 한교총 사업은 계속 이렇게 다음 회기로 계속 이관되는 그 사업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산불 그 집 짓기만 해도 지난번에 시작된 것이 이번에 종료된 것으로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도 여기 있는 내용들이 우리가 진행나가면서 중요한 것들을 우리가 중적으로 진행하지만 이번 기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다음 회기로 계속 그것이 어, 이어져 나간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뭐 기독교 문화유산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계속 이제 다음 회기로 계속 캐리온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사업은 많지만 우리가 다 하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내려온 사업이 또 대부분이고 또 그 다음 단계로 또 연결될 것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린 이번에 두 그 위원회를 새로 만든 게 된 것은 올해가 우리가 좀 저 이번에 좀 신경을 더 쓰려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저출산 고령화하고 이제 트라우마 센터 두 위원회는 새로 구성해서 진행될 것입니다. 예.
에, 이 문제는 정부하고 관계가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 기독교에서는 정말 북한에 특별히 굶주리고 있는 어린이들이나 이런 에, 이들을 위해서 정말 그 이제 에, 그들의 인권 차원에서 어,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그 사업을 계속 진행해 나가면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교총에서 힘쓰고 있는 줄로 압니다. 또 우리 대표회장 이영훈 목사님 그 뭐 또 심장병 그 문제는 옛날부터 교회에서 진행해 왔고 모든 것들이 예, 인권적인 차원에서 예, 이제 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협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는 계속 진행된다 그 말씀드린 겁니다.
한교총의 사업들을 전반적으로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요. 아까 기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이 모든 사업을 금년에 다 할 거냐, 그것은 아니고요. 한교총에서 핵심적으로 잡고 있는 부분은 어, 회원 교단이 할 수 있는 일, 또 교단이 해야 되는 일, 거기에는 한교총이 직접 사업을 하지 않는다. 그다음에 개별 교회가 할 수 있는 일들도 개별 교회가 한다. 또 선교 전문단체가 하는 일들도 선교 전문단체가 한다. 단지 어, 한국교회 전체를 포괄해서 어, 대사회적으로 대정부, 그다음에 통일 문제에 대해서 집중해서 사업한다. 이것이 우리 한교총의 사업 추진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그 원칙 따라서 이제 진행돼 가고 있고요. 또 이제 특별히 대북 문제, 북한 문제 같은 경우는 에, 국제 정치, 그다음에 남북 문제, 동북아 문제 여러 가지가 겹쳐 있기 때문에 한교총이나 다른 어떤 단체가 독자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틈을 찾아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해, 한다, 이런 입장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이해해 주시고 계속해서 대화하면서 좋은 아이디어들, 좋은 생각들을 많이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봉사하도록 그렇게 에, 하겠습니다.
저 아까 전에요. 그 질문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되겠습니까?
예, 하세요, 하세요.
예. 어, 우리 합동교단이 어, 엔씨씨와 케이엔씨씨와 연합해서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신학적 입장은 분명합니다. 어, 한교총이 처음에 우리가 발족이 되어질 때에 어, 케이엔씨씨와 연합해서 하는 한교총은 아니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한국교회 연합으로 어, 신학적 입장은 분명히 하지만 그러나 또 한국교회가 연합해서 어, 대사회적으로 대국가적으로 어, 또 한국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가 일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케이엔씨씨와 함께 한다고 그러면은 하, 어, 그, 어, 단체는 아마 합동 측 입장에서는 어, 참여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어, 신학적 입장은 분명하지만은 어, 또, 어, 우리 한교총은 그 교회 연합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 아, 이렇게, 에, 입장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